Y는 루트 x, y는 루트 x의 그래프. 루트 x가 이거지, 그치? 그냥 얘들아? 그리고 얘는 y는 x제곱 영보다 작을 때야. 자, 얘 그림과 같이 직선 두 이차함수와 무리함수 그리고 이 직선이 만나는 점 A라는 점의 좌표는 얼마? 마이너스 이, 사. 이 점의 좌표는 사, 이가 되겠지 얘들아, 그쵸? 그랬을 때 이렇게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건데, 지금 보면은 y는 루트 x하고 y는 x의 제곱, 사실은 얘는 영보다 작지만 엄밀히 따지면 서로 역함수 관계긴 해, 그치? 맞아요? 근데 원래는 이 역함수는 y는 x제곱이라 했을 때 이 a 역함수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만 들어가는 거지, 그치? 사실은. 근데 얘는 반대 범위란 얘기는 우선 기본적으로 뭐 할 수 있다라는 거야? 이건 포개일 수 있는 문제야. 그쵸? 그래서 어딜 잘라? 오에이 이렇게 잘라볼게. 오케이? 자, 마이너스 이, 사와 영, 영 사이에서의 거리와 오비 이 거리 어떻게 써? 당연히 같겠지? 맞아요? 그리고 나서 요 색칠 부분하고 여기가 어떻게 써? 같은 거야. 그럼 결국 우리가 처음에 구하려고 하는 넓이는 요러한 삼각형의 넓이와 어떻다야? 같아, 맞아 얘들아? 맞아요? 음. 자, 그래서 요 넓이는 신발끈 공식을 쓰든가, 만약에 신발끈 공식 쓰기가 힘들면 어떻게 하면 돼? A하고 B 사이에서의 거리, A하고 B 사이에서의 거리가 밑변이 되고 높이는 원점에서부터 어디까지? 이 직선식 나왔잖아. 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십은 영 사이에서의 거리. 그러니까 만약에 선분 에이비 사이에서의 거리는 루트 마이너스 이에서 사 빼는 거니까 삼십육 더하기 사 맞나 얘들아? 그러니까 루트 사십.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십은 영과 영, 영 사이에서의 거리, 그럼 루트 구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십이니까 결국 루트 십분의 얼마야? 십. 그래서 얘는 얼마? 루트 십. 그럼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얘는 이 루트 십 곱하기 루트 십이니까 답은 그래서 십 이렇게 되겠네. 근데 이것보다 공식 어떻게 쓴다고 했어? 이분의 일 영, 영, 원점 마이너스 이, 사, 사, 이, 영, 영.
이분의 일 절대값 해놓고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? 영. 곱하면 마이너스 사. 곱하면 영. 반대인 경우 영, 사, 사, 십육, 영. 제일 중요한 건 여기가 뭐야? 빼기야 얘들아. 외우려면 확실히 제대로 외워야 돼. 얼마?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결국 답은 십. 이게 더 빠르지, 그치? 맞아요?